안녕하세요, 김재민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이, 이 동영상을 찍은 이유는 이 비비탄을 소개하기 위해서 찍는 건데요. 이 비비탄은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하는 비비탄이에요. 혹시 비비탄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. 되게 좋아요. 여기 탄창도 있는데 여기 요거, 요거 눌러서 빼시면 되고요. 요거 탄창 정확히 비비탄이 이백팔십 개 들어갑니다. 탄창은 그냥 여기 쑥 집어넣어서 다시 넣으시면 되고요. 요거 요거는 이렇게 안 되는 거고, 이거 이렇게 돼 있었죠. 이건 안 되는 거고요. 이렇게 돼 있었죠. 이렇게 됩니다. 제가 죄송합니다. 이거 배터리가 없어서. 그리고 이거, 이거 건전지도 필요해요. 이게 좀 연속으로 나가는 비비탄이기 때문에 이렇게 건전지가 여섯 개 필요합니다. 이름은 정확히 모르, 죄송한데 이름은 정확히 모르겠어요. 이 비비탄의 값은 이만 팔천 원이고요. 뭐 좀 더 싸게 사, 싸게 하거나 비싸게 사서 할 수도 있지만 조준한 모습입니다. 네, 지금까지 김재민이었고요. 어, 즐겨찾기와 구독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